됩니까?
어, 원장님, 이 신발을, 요 카비라는 신발이 이제 학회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예.
어, 이 신발이 신기 전과 신고 난 이후에 변화를 한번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예, 예. 예, 예.
지금, 지금 신기 전이니까 어, 이, 바, 이 신발을 신었을 때 균형 감각에 있어서 우리를 얼마나 어, 균형을 잘 잡아주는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일단 신기 전에 자, 다리를 이렇게 해서 자, 손을 이렇게 깍지를 한번 껴보세요.
예, 예. 예.
예. 이건 힘 테스트가 아니고요.
예, 예.
깍지만 안 풀리게 팔꿈치에 힘을 편안히 빼시고 제가 이렇게 누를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누를 건데 그냥 깍지가 안 풀릴 정도만 힘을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자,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냥 끌려와 버리죠.
예, 예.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균형이 무너져 버려요.
그렇죠.
그럼 제가 뒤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똑같이 깍지를 껴보세요.
예.
자, 다시 하나, 둘, 셋. 네, 어이구, 이게 그냥 힘없이 쓰러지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신발을 신기 전에는 균형이 없었는데 신발을 신어보세요.
예, 예.
신으시고 네, 점프를 열 번만 쿵쿵 뒤꿈치에 충격이 가요. 뒤꿈치에. 이렇게. 네, 됐습니다. 자, 이제 똑같이 제가 깍지에 끼워서 자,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힘이 생기네.
오! 꿈쩍도 안 하죠.
어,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야, 그거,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게 요술 신발이네.
자, 신발 한번 벗어보세요.
예.
자, 자, 손을 박수를 다섯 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신발 벗고 다시 한번 똑같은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몸이 다시 어떻게 되는지.
예.
자, 하나, 둘, 셋.
어, 이거 뭐야? 진짜?
완전히 전혀 다른 반응인데 다시 뒤로 하나, 둘, 셋.
예, 예, 예. 어, 이거 안 딸려간다, 딸려가네? 한 번 더.
버티질 못하겠죠. 네, 자, 하나, 둘, 셋.
야, 그거,
예. 제가 뭐 특별히 더 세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런 건 없죠.
그냥 똑같이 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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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저는 똑같이 하는데 어, 내 몸은 말을 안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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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다시 한번 신발을 신어보세요.
그래. 아, 아, 이거, 야, 이거. 또 떼요?
예, 한 열 번 정도만 뛰면 이 신발이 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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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뒤꿈치로?
예, 됐습니다. 다시 한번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버텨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제가 온 힘을 다 했지. 온, 온 힘을 다 해서 하는데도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야, 그거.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 아, 누르세요.
야, 이거,
저, 제가 손이 아파서 못 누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신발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학회장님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어, 이 신발을 신으면 우리는 지금 현대 사회의 어떤 신발과 환경에 의해서 우리 발에 그 무의식 신경이 존재를 하는데, 그 무의식 신경이 우리가 걷고 균형 잡는 근육 두 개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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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는 주근, 주된 근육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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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된 그,
균형, 균, 예, 균형을 잡아주는 주된 근육.
음,
그리고 하나는 주된 근육이 있으니까 보조 근육이 있겠죠.
예, 예, 보죠.
그러니까 주된 근육과 보조 근육이 있는데 그 보조 근육이 내가 필요할 때 빨리빨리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현대 사회에서는 양말과 신발 그리고 여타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주된 근육과 보조 근육이 기능을 잃어버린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케이에스엔에스의 그 무의식 신경이 브레이크가 걸려서 기능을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 신발을 신게 되면 그게 무의식 신경이 바로 빨리 돌아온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눌러도 빨리 반응을 해가지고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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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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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자세히 모르는데 저 신발이 희한하네.
이 설명이 되겠습니까? 예, 예, 그 시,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요 안에 아치가 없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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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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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일반 신발들은 또 아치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렇게 뒤에 뒤꿈치가 더 걸리게 되고, 요쪽이 발목이 드러나는 부분은 이 신발이 이백육십이거든요. 제가 이백육십이기 때문에 이백육십에 맞게끔 나와 있고, 요 앞에, 요 앞에는 이백팔십에 맞게 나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뒤에는 발목이 딱 고정이 되고, 여기는 발가락이 공간이 아주 넓기 때문에 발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럼으로써 무의식신경을 저해하지 않고 내 몸의 균형을 아주 최고도로 살려서 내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러면 엄지발가락에 힘이 들어오면서 내 체형이 발라진다는 거죠.
아, 예, 예. 넓게, 예, 예. 음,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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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밸런스.
음, 음, 바란스.
케이에스엔에스는 밸런스를 하기 때문에 좌우, 상하, 전후의 밸런스를 맞추기 때문에 기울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겠네.
발, 발바닥에서 이 신발을 신는 순간 발바닥에 딱 균형이 잡아버리니까, 예, 이렇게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런 원리로 이렇게 만들어진 신발입니다. 그래서 카비라고 이 뒤에 보면, 예, 예, 케이 에이 브이 아이.
아, 카비,
그래서 카비, 케이에스에스 왕나비.
음, 음,
그러니까 K는 이제 케이에스에스, K의 예, 독일어 발음이고요.
음, 예.
B는 왕나비 할 때 B. 예.
이게 케이에이 브이아이, 카비, 음,
케이 에이 브이 아이. 예. 예, 카비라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의 체형이 바로 잡히면 내가 가장 건강한 상태로 몸이 유지가 된다는 거죠. 예, 밸런스를 맞춰주는 신발이기 때문에 어쨌든 되게 뭐, 예, 인류의 아주 건강을 이렇게 아주 찾아줄 수 있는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놀라운 신발이 탄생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러겠네. 예, 예. 오묘한 신발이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